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아 묵도드림으로 여호와님께 예배드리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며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소의 뿔에서 구원하셨나이다. 아멘. 온 땅의 주인이신 만군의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아주시고 이 시간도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며 영원한 나라에서 여호와를 영원토록 찬양하고 경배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에게 거룩한 불을 주시며 거룩한 사랑을 주시며 영원토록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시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여호와여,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아주시고 이 시간도 우리에게 거룩한 영광을 주시며 거룩한 사랑을 주시며 영원토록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도록 인도하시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은혜를 베푸시되 천대의 은혜를 베푸시며 만대의 은혜를 베푸셔서 영원토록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는 저들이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여호와여, 이 시간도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원하고 영원토록 아름다운 천국에서 여호와님을 찬양하며 경배하기를 원하나이다. 우리의 인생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시간도 찾아오셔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를 사랑하여 복을 받게 하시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여 복을 받는 성도가 되게 하시고 이 땅에서도 거룩하고 기름진 복으로 충만하게 받게 하시며 또 죽어서 하늘나라에서도 영원히 여호와를 경외하는 복을 누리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거룩하심이 오늘 우리의 거룩함이 되고 여호와의 거룩하신 성실하심이 우리의 성실함이 되어서 끝까지 여호와를 섬기며 찬송하며 예배하는 자가 되도록 붙잡아 주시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영원토록 경외하는 자가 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만군의 여호와여, 이 시간 우리를 붙드신 여호와여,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여호와여, 우리에게 거룩한 영으로 오늘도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우리 영혼이 강건하게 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땅에서 존귀함을 누리며 또 우리의 영혼도 강건한 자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성령으로 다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 영혼들이 강건하도록 역사하시며 모든 육체를 불쌍히 여기시고 치료하시고 고치셔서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모두 나타나는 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를 지키신 여호와께서 영원토록 우리를 지키시며 나라와 민족을 지키시며 영원토록 여호와를 경외하도록 인도할 것을 믿사옵고 나사렛 주 예수 이름으로 기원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가 48장으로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주 하나님 모든 영광 받으소서. 주의 자녀 함께 모여 경배 찬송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 만물 창조하신 하나님 찬양하며 드리오니 우리 예배 받으소서. 자비하신 주 하나님 모든 영광 받으소서. 죄와 허물 용서하신 크신 사랑 고마워라. 상한 심령 품어주사 기쁨 주신 하나님 감사하며 드리오니 우리 예배 받으소서. 은혜로우신 주 하나님 모든 영광 받으소서. 불기둥과 구름 기둥 인도하심 놀라워라. 근심 걱정 슬픔에도 함께 하신 하나님 마음 모아 드리오니 우리 예배 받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찬송가 38장 우리 영광을 올립니다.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왕께 드리는 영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백성, 주님은 우리의 왕이라. 왕이신 예수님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우리가 주께 드리는 찬양을 받아주소서. 우리는 주님의 종들, 주님은 우리의 주시라. 주 대신 예수님 오셔서 이 찬양을 받아주소서. 아멘. 아멘. 한 목소리로 기도하고 개인적으로 자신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여호와는 위대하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요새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방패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영광이십니다. 여호와를 영원토록 찬양합니다. 한없는 성령을 부어주소서. 지극한 은혜를 베풀어 주소서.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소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하소서. 영혼을 회복시켜 주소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게 하소서. 이 민족과 죄의 죄악을 용서하소서. 통일이 되게 하소서. 지혜와 명철을 주소서. 기도와 찬양과 전도의 300용사를 채워주소서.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소서. 질병이 치료되도록 하소서. 강건하고 담대한 마음을 주소서. 아멘, 아멘. 이 시간은 자신의 영혼이 살아서 하나님 영원한 나라에서 여호와를 기쁘게 영원히 찬양하며 살도록 복을 달라고, 우리와 우리 자녀들, 형제 자매들이 다 천국 가서 영원히 기쁘게 하나님을 섬기며 살도록 복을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나라와 민족이 평안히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가도록 온 나라 우리 민족이 다 예수 믿고 천국 가는 민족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달라고, 그리고 나라의 어려운 문제들, 여러분 가정의 어려운 문제들 이 시간 하나님 해결하시고 도와달라고, 또 우리 형제자매들 아픈 성도들 치료하시고 고쳐달라고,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 한번 같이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 홀리스 올라이스가와 리케리카와 지저스 인데스트라울라이켄 바라다스카와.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아주시고 이 시간도 저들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찬송하고 경배하게 하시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찬양하고 경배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 민족의 역사하시고 이 나라의 역사하여 주시며 악에게 지지 않고 거룩한 말씀으로 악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오직 위대하신 여호와를 찬양하고 경배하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성령의 거룩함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여호와여, 이 시간도 저와 우리 성도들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오직 여호와를 사랑하고 찬송하고 예배하는 자들이 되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에게 거룩한 영을 부으시는 여호와여, 우리 성도들의 마음과 심령에 거룩한 영을 부어주시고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시고 모든 악과 악인들을 미워하고 저주하나이다. 악도 몰아내시고 악인들도 이 땅에서 몰아내주시고 오직 여호와께서 이 민족을 다스리시며 이 나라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홀리스 올라이스가 올라이켄 바라다스카와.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영광을 받으시고 찬양을 받아주시고 이 시간도 우리에게 거룩한 영을 더욱더 부어주셔서 성령으로 충만한 성도들이 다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기쁨을 주시고 거룩한 사랑을 주시며 오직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바라보는 신앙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여호와여, 능력을 베푸시는 여호와여, 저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저들의 가정에 하는 모든 일들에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나이다. 여호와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저들의 잘못과 벌을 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덮어주시고 가리워주시고 이 시간도 거룩한 영광을 부어주시며 거룩한 사랑을 내려주시며 땅에서 기름지고 거룩한 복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이 땅에 사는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를 경외하기를 원하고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민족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이여, 이 민족 위에 복을 내려주시고 이 나라가 여호와의 나라가 되게 하시며 여호와의 것이 되게 하시며 여호와를 경외하는 민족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악과 악인들을 이 시간 몰아내 주시옵소서. 우리는 악을 미워하고 저주하나이다. 저 더러운 악들이 속히 이 땅에서 물러가게 하시고 이 나라의 민족 가운데 역사하는 더러운 악인들도 속히 다 물러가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되신 아버지께서 이 민족을 다스리시며 지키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여, 이 시간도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기 원하고 찬송하고 예배하기를 원하나이다. 이 민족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민족이 되게 하시고 찬양하는 민족이 되게 하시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민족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거룩한 말씀을 주시고 거룩한 찬양을 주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우리에게 거룩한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에 여호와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거룩한 기쁨을 주시고 거룩한 사랑을 주시며 오직 여호와를 향한 열정을 주시고 열심을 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주셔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저 아름다운 천국과 하늘나라를 알게 하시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영원히 찬양하고 경배하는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거룩한 기쁨을 주시는 여호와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고쳐주셔서 오늘도 이 인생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인생들이 되게 하시며 여호와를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여, 이 시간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여호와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고쳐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여호와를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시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기쁘게 하는 자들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거룩한 생명을 주시는 만군의 주 여호와여, 저들이 모두 여호와의 거룩한 영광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우리 영혼들이 다 강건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여호와의 거룩하심이 우리의 거룩함이 되고 여호와의 지혜로움이 우리의 거룩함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여호와여, 이 시간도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고쳐주시고 치료하여 주셔서 온전한 성도로 만들어 주시고 끝까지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감사하고 감사하나이다. 모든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받아주시고 이 시간도 우리에게 거룩한 기쁨을 주시는 여호와여, 생명의 말씀으로 거룩한 말씀으로 모든 성도들에게 충만하게 내려주셔서 항시 여호와를 기쁘게 하는 자들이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하신 여호와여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받아주시고 나사렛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